로또에 맞아 부자가 부자 되었다. 여러분, 여기서 부자와 부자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부자란 아버지와 아들, 부자란 재물이 많은 사람들을 뜻합니다. 여러분들은 장단음에 대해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장단음 역사에 대해 국립국어원 측에 문의를 해보았습니다. 현재 우리말의 장단음은 중세어의 성조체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15세기 우리말에는 평성, 거성, 그리고 평성에서 거성으로 변하는 상성, 세 가지 성조에 겹쳐 존재했던 입성이 있었는데 근대 이후에는 성조체계가 무너지고 상성만 장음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사실 장단음은 예로부터 크게 세 가지 이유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첫째, 장단음은 의미의 분별을 명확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나라의 형태는 같지만 뜻이 다른 동명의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15,000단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어의 다름을 소리의 길이로 알 수 있도록, 즉 의미의 분별에 따라 장단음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둘째, 발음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발음의 편의성, 이중 모음의 발음은 입의 모음이 순식간에 바꿔야 하기 때문에 발음이 어려운데 이중 모음은 장음이 굉장히 많습니다. 장음을 지켜서 말하면 발음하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폐, 췌장과 같습니다. 장음을 지켜서 말하게 되면 리듬과 같은 탄성이 생겨 오랫동안 말할 수 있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하는 직업, 특히 아나운서들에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의 품격입니다. 장단음의 경우는 궁중어나 높임의 대상이 되는 말은 장음이 많습니다. 전하, 장관, 대통령, 어른, 이러한 말들을 잘 지켜서 하면 말의 품격을 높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장단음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실태를 알아보시죠.
이 그림을 뜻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1번 사과, 2번 사과.
뭐가 다른 거야?
사과.
이거는 과장일까요? 과장일까요?
과장.
이 다음 문장을 말해주세요.
강도가 강하다.
방금 말씀하신 강도는 도둑의 강도인가요? 아니면 세기의 강도인가요?
됐나? 강도. 잠시만요. 이것도 포함돼도 되죠? 강도. 강도. 강도는 단단함 경중을 가리키는 장음이었을 때 단단함을 가리키는 거고, 강도는 도둑, 흉악범을 가리키는 거.
이런 식으로 직접 인터뷰를 해보았을 뿐만 아니라 인터넷 설문지를 돌려보았습니다. 남의 물건을 빼앗는 의미의 강도의 정답률은 23.5%로 낮았으며 잘 모르겠다라고 답한 사람들도 25.5%로 많았습니다. 장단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말에도 잘 모르겠다, 왜 있는지 모르겠다 등의 부정적인 말들이 많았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현상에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한 전문가를 만나보았습니다.
저는 이러한 현상에 부정적입니다. 의미의 변별적 자질로서 장단음을 구별하여 말하면 우리 말의 정확성이 높아집니다. 흔히 말하는 장단음을 구별하여 말하지 않아도 문맥에 따라 의미를 파악하면 된다는 말은 정확성이 떨어지는 한국어를 쓰자는 주장입니다. 장단음의 교체로 인해 생기는 운율은 우리말의 음성학적 아름다움을 높이는 데도 이바지합니다. 오늘날 장단음을 구별하지 못하고 무조건 짧은 소리로만 말하는 우리말 발음은 단조롭고 답답하게 들립니다. 적 차원에서 장단음 구별을 유지하든 폐지하든 어떤 공식적인 결정을 다시 내리기 이전까지는 우리는 일단 정해진 표준 발음법을 지켜나가려 노력해야 마땅합니다. 그렇지 않고 스스로 장단음을 구별을 포기해버리는 것은 곧 어문 규범을 귀찮은 것으로 따르지 않겠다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처럼 편의만을 쫓아 규범을 지키지 않겠다는 것, 그리고 장단음을 없애 오히려 부정확한 언어를 쓰겠다는 것을 이유로 들어 현실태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변하는 것이 역사라면 지킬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앞선 실태에서 보았듯이 이미 사문화된 것이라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장단음에 대해 생각하시는 게 있나요?
없어질 것 같으세요?
적어질 것 같아요.
장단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별로 의식하지 않는.
앞으로 아, 말할 때도 들을 때도.
네.
생각해 본 적 없는데 불필요한 것 같아요. 굳이 그렇게 지켜서 쓰는 사람을 못 봤어요.
저희의 조사를 종합한 결과 학문적으로 장단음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실생활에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감히 말씀드리지만 장단음의 미래는 부정적이며 먼 미래에는 규정마저 사라질 것입니다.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3조였습니다.